음, 조용해. 하나 조용해. 어, 오늘은, 오늘은 오월, 어, 오십, 이, 어제 이십칠 일, 오늘 이십팔 일, 오늘은 이십팔 일입니다. 오월 이십팔 일. 여기는 하나, 하나, 왜 그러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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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오늘 하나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아요. 예? 어, 엊그저께 썽열이가 김치찌개 계란말이를 속창을 없이 기자들 이백 명 불러갖고 끓여주고 있으니, 어, 하나가 화가 날 만도 해. 예? 그지? 응, 그래. 내가 오늘 니, 어, 네가 하고픈 말 내가 다 해줄게. 예. 이런 천하의 못된 개망내 썽열이 놈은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. 썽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속창 없이 김치찌개나 끓여놓고 계란말이라 하는 이 썽열이 놈아, 너 같은 놈이 대통령이냐? 이런 천하의 못된 개망나이 같은 놈이. 여기는 광주고등검찰청, 광주지방검찰청. 어, 먼저 오신 분이 여기 딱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네요. 그러면 저는 여기서 해야 돼, 여기서. 응? 썽열이 때리는 걸 멈출 수가 없어. 오늘 또 저기 저 반대쪽에는 퍼포먼스가 있어요. 어? 사기 행각을 반성하지 않는 분양대행사 다나, 다나에서 뭐 분양, 음, 사기를 했는가만요. 나주 토담 존경하는 판사, 판사, 검사, 예, 판사 검사들 존경할 거 없어요. 잘해야 존경, 어, 존경해야지. 예, 판사들 검사들, 어, 법을 이용하는 장사꾼밖에 되지 않아. 국민들 존경을 받으려면은 더 열심히 해야 하는데 공정하지 않아. 국민들 특활비를 펑펑 쓰고 도둑놈처럼 펑펑 쓰는 그런 놈들은 결코, 음, 어, 오늘 하나가 화가 났어. 결코 국민들의 존경을 받을 수가 없어. 이 검사놈들아, 도둑놈들아, 특활비가 니들 돈이냐? 에이! 특활비 수주지 마, 이 도둑놈들아! 국민 세금인 특활비를 팡팡 쓰는 도둑놈들이, 그런 놈들이 검사놈들이냐? 에이! 법을 너희들이 먼저 지켜, 이놈들아! 알았어. 오늘은, 오늘은 목걸이에 하는 게 없어요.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어디에 카메라를 놔둬야 할까? 너무 멀리 해보면 목소리가 안 나는데, 한 이때쯤에 나와가지고, 아이고, 놔둬가지고 어, 목걸이 하는 게 있었는데, 목걸이 하는 거치대가 있었는데 그걸 어디서 잊어버리는가 모르겠네요. 음, 음. 아니, 저길 또 봐야 돼. 저 검사님들이 저가 있으니까. 어. 아, 오늘 좀 뭔가가 안 맞네. 여기다 놔둘까? 여기다 해보면 내가 하는 게 안 보이는데. 여기다 할까? 아, 여기는 좀 나무에 그래야 보네. 여기다 할까? 자, 도둑놈들. 국민 세금인 특활비를 지들끼리 펑펑 나눠 쓰는 좀 도둑놈들. 돈, 돈 쓸 때는 나 몰라라 하고 좋았지? 예? 성렬이 놈이 꼬박꼬박 갖다 주니까 좋았다니까. 어, 어, 됐어. 이렇게 해놓고 하나, 조용히 이렇게 해놓고. 어. 여기 여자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여기 있을게. 내가 널 지켜줄게. 좋아. 네. 잘해야 돼. 여러 사람들 있으니까 오늘 잘해야 한다. 송영길을 석방하라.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나라 경제민생 안보가 엉망진창인데 술만 처먹고 너 지금 뭐하는 거야? 천하의 못된 개망나니 성열이가 뭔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까? 대통령은 당장 끌어내야 돼요. 조용해. 이제, 이제 내가 아예 얘기할 테니까 넌 조용해. 김진성이 같은 놈이 오는가 그것만 잘 지켜. 어, 뭐요? 저걸 줘? 아, 여기, 아, 여기가 있구나. 어, 멘트가 여기다 찍어놨지? 송영길을 석방하라. 조용히 해. 조용히 시켜.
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 김건희 수사 안 한다는데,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주희가 버린 책을 다른 사람이 주워가니까 절도죄라고 수사하고 있다는데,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술은 받아 처먹고 책은 읽지도 않고 버렸다는데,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디올백은 국가 기록물이 되고 선물 받은 책은 쓰레기통에 버리냐? 성열아, 책을 돌같이 했다는데, 성열아, 너 같은 놈이 대통령이야? 술 처먹을 줄만 알지 책 읽을 줄은 모르냐? 에라이 개놈의 자식아, 너 같은 놈이 대통령이 자격이 있더냐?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대통령 놀이 언제까지 할 거냐? 조국은 삼 년이 길다고 하는데 너는 이 년 이빠이 할 거 아니냐? 에라이 나쁜 놈의 새끼야. 벌써 이 년 동안 나라가 얼마나 망해가고 엉망진창이 됐는데 아직도 이 년이나 더 헤쳐먹으려고! 에라이 철판은 철판이 너 같은 철판을 처음 봤다, 이 개놈의 자식아. 당장 내려오거라. 백석대에서 어, 소나무 천만 원짜리 받았다는데, 성열아, 아이, 조용히 해, 새끼야. 내가 할 테게. 백석대에서 소나무 천만 원짜리를 받았다는데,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
김건희가 들어오지 말라고 문을 잠근다는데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채수근 상병 특검을 거부했다는데 성열아, 네 가족이 죽어도 거부할 거냐? 이 천하의 못된 개망나이 같은 놈아! 성열아, 네가 천공의 제자라는데 너 지금 뭐하냐? 알아, 너 왜 그래? 오늘 오늘 엄청나게 마음에 안 들어본다. 왜 그리 시끄럽게 하는 거야? 내가 다 알아서 얘기해 준다니까. 네가 하고픈 말을 내가 다 할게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천천히 하나씩 뜯으시나 보다.
그 다음에 어, 어딨어? 가만히 있어. 내가 알아서 할게. 정과 시, 정과 십칠 범의 천공이 네 스승이라 했는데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네가 검사 시절에 잡아넣었던 저, 정, 정호영이여 뭐여 정호성 정, 정호성을 네 비서로 채용했다는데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네가 잡아놓은 문고리 정호성이 네가 풀어주고 네가 비서로 채용하냐? 에? 에라이 속창하지 없는 놈아! 너 같은 놈의 대통령 자격이 있더냐? 에라이 나쁜 놈아! 전국의 집 주소판을 바꾸는데 육백칠십억이나 쓴다는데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왜 잘 보이는 주, 주소판을 전국에 다 바꿔가지고 육백칠십억을 왜 쓰는 거냐? 이 빌어먹을 놈의 자식아! 돈이 남아도냐? 부자 감세를 해가지고 국가에 세금이 없다는데 가난한 사람들, 돈 없는 사람들 전기세, 수도세, 가스비를 전락에 올려가지고 서민들은 국민들은 힘들어하는데 이 빌어먹을 놈의 자식아! 육백칠십억이 니지 개이름이냐? 에라이 나쁜 놈아, 육백칠십억 아깝다 아까워 이놈의 새끼야. 이영호 공천거래를 했다는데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
네가 잡아놓은 저 누구야? 박근혜, 박근혜가 어, 공천을, 박근혜 따까리 이영하를 공천시켜 국회의원 당선시켜주고 너는 뭐를 얻으려고 그러냐? 이 나쁜 쌍열이 놈아! 그 다음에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 넙죽넙죽 누가 받아 처먹었는지 다 알고 있는데, 국민이 다 아는데, 성열아 왜 수사 안 하냐? 디올백 왜 수사 안 하는 거야? 이 검사놈들아, 니들이 양심이 있더냐? 어? 국민 세금인 특활비를 펑펑 술 처먹고 고기 처먹고 밥 처먹는다 했으면서, 에? 국민들, 에? 니들 죄를 뭐 준법을 법을 지키라고 말할 자격이 있더냐 이놈들아. 디올백 수사를 하든가 김건희 주가 조작 수사를 하던가 그런 것도 안 하면서 뭔 전 국민들한테 존경을 받으라고. 에라 이 썩을 놈들아. 차라리 내 하나, 응? 나랑 같이 있는 이 강아지 하나를 존경한다. 네 놈들한테 뭔 존경을, 개놈 새끼들아. 도둑놈들. 생선을 고양이 도둑 고양이한테 맡긴 경우 아닙니까? 국민 세금을 흥청망청 쓰고 있는 도둑놈들, 검사놈들아, 송영길을 당장 석방하라. 양평 네 땅으로 고속도로를 내려서 땅값을 올리려고 하는단데, 성열아, 네가 대통령이야 땅 투기꾼이냐? 에라 이 썩을 놈아, 너 같은 놈이 누가 대통령이라고 생각이나 하는 줄 아냐? 최 역대 최저의 지지율이란다. 이십삼 퍼센트란다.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네 놈을 반대하고 있어, 이 개놈 자식아. 당장 내려와. 이 밥값도 못하는 개놈 자식이 뭔 대통령이라고. 에라 이 썩을 놈아. 빌어먹을 돼지 새끼가 밥만 처먹고 술만 처먹고 하루 이십사 시간 해롱대는 이런 개놈 자식이 뭔 대통령입니까? 이런 개놈 자식이. 알코올 중독자 술 주정뱅이 이런 놈의 자식이 뭔 대통령이야 이런 놈이.
하루라도 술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이런 놈한테 이런 나를 맡길 수가 있습니까? 이런 나를 맡길 수가 있어요. 국민들의 죽어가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이런 개 같은 놈이 뭔 나라 대통령이야. 이런 놈이, 이런 놈은 사람 새끼가 아니야. 사람 새끼가. 이천 마리, 이천만 원짜리 변기에서 똥을 싼다는데 성렬아, 이 개놈 자식아, 이천 마리 이천만 원짜리 변기에서 똥을 싸면은 뭐 똥이 금덩어리가 된다더냐? 에? 김건희가 인조인간이라는데 성렬아, 얼마나 얼굴을 뜯어 고치려고 그러냐? 에? 좀 말려 죽어라. 그게 사람이야. 줄리가 사람이야.
강아지 때문에.
사람, 사람같이 생겼더냐? 로봇 아니야, 로봇. 네, 너희들도 어, 이 나라의 정치를 똑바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돼. 나쁜 것을 나쁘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돼. 못된 친구들이 이 친구를 막 때리면은 때리지 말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돼. 못된 쌍열이가 대통령이라고 있는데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그놈을 혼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야. 어, 또 뭐 있어?
와봐.
줄리의 그림자라는 책을 폐기시켰다는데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왜 줄리가 사형 금기하냐? 줄리를 줄리라고 얘기하는데 왜 못하게 하는 거야? 줄리라는 노래도 없앨 거냐? 줄리야, 줄리야, 너 지금 뭐하냐?
야,
성렬이 들어오면 문 잠가놓고 뭐하는 거야?
풀렸다.
어, 저기 다시 어, 잡아갖고 저 고리 걸어놓으면 돼.
아무야.
이태원 참사 유가족 피눈물 나게 하는 성렬아, 국민들 죽어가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성렬아, 너 같은 것이 대통령이냐?
아이 진짜. 여러분 얘 스타일 유튜브 안
당장 물러나가라! 당장 내려오거라!
이태원 특검을 거부하는 성렬에 당장 탄핵시켜야 돼요.
아우, 힘 존나 세네. 아우야, 야, 강아지야.
그래갖고 그 고리에 잘 껴.
겁나 세, 힘이.
어, 힘이 세. 성열아, 나라 망해가는데 너 지금 뭐하냐?
누가 너무
국민들 경제 민생 안보로 힘들어하는데 너 지금 뭐하냐? 술 애진가에 처먹어라. 고기 애진가에 처먹어.
일로 와봐. 가지마, 가지마라, 가지마라.
특활비가 네 돈이냐? 네 돈 쓰라 임마. 왜 국민 세금 특활비 쓰고 지랄이야?
움직인다.
이 개놈 자식아, 도둑놈 자식아, 너 같은 놈이 대통령이야. 국민들의 네 욕을 하니까 국민들한테 반국가 세력이라고. 에라이 나쁜 놈 새끼야. 네가 반국가 세력이다. 빨리 외국으로 가라 임마. 백해 미칸 놈 자식, 핵폐수를 찬성하는 놈 자식, 이런 개놈 자식 당장 끌어내야 돼. 이런 놈이 대통령입니까? 이런 놈이, 이런 개놈 자식이 나라 엉망진창되고 있잖아요. 판사는 지들 멋대로 판결하고 검사놈들은 별건 수사로 다 구속하고, 이 검사놈들아 별건 수사로 니들을 조사할 것 같으면 니들 다 깜빡에 들어가 임마.
아우, 이상한 새끼.
이 개놈 자식들, 개보다 못한 놈의 자식들. 그러고도 니들의 국민한테 법을 지키라고 말할 자격이 있냐 이놈들아. 이 썩을 놈들아, 특갈비 쓰지마 이 개놈 자식들아. 특갈비가 니 돈이야. 에이, 에이 새끼들. 아이고 아이고 씨. 아, 오늘 왜 왔다 갔다 하는 거야? 개놈 자식, 못된 놈 자식. 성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이다. 특검을 거부하는 성열이를 탄핵해라.
성렬아, 내가 어, 그 뭐냐, 어, 뭐 양주 보내주면 네가 다 처먹을 거지? 술 좋아하는 성렬아, 하루 이십사 시간 해롱대는 술 처먹고 해롱대는 성렬아, 너 같은 놈이 뭔 대통령이냐? 이 빌어먹을 놈의 자식아! 돈이 없어서 국민 세금으로 밥 처먹고 술 처먹고 고기 처먹는 거랑뱅이 자식! 빌어먹을 놈의 자식! 이런 개놈의 자식이 뭔 대통령입니까? 이런 놈이! 이런 거지 새끼! 걸뱅이 새끼! 당장 드러내야 돼요! 하나, 어, 요 정도만 하자. 어, 어. 과연 내가 있을게. 아이고, 허리야. 어, 하나가 오늘 굉장히 화가 났어. 어, 그제? 하나가 오늘 굉장히 화가 난 거야. 어, 그래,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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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하나가 굉장히 화가 났어. 엄청나게 화가 났어. 그래, 그래. 어, 성렬아, 너 지금 뭐하냐? 하루 종일, 예? 어, 술만 처먹고, 어, 그러지. 어, 줄리, 너도, 어, 정신 차리고, 예? 얼굴 그만 뜯어 고치고, 예? 어, 그리고 그 누구냐? 어? 최재형 목사 출입 금지 시켰다는데, 줄리도 출입 금지 시키거라. 음, 음, 하나. 여기에는 어, 광주지방검찰청, 저기가 검사놈도 있는 처 있는 거, 야, 개놈 새끼들, 정신 차려. 에이, 성렬이 바지가랑이 와지게 자꾸 이 썩을 놈들아, 정신 차려라. 언제까지 썩은 동아줄 성렬이 붙들고 있을래? 에이, 대한민국 검찰이 검찰이야. 이 나라가 민주공화국이야. 검찰공화국 아니야. 이 썩을 놈들아, 이게 나라야.
이 검사놈들아, 이 도둑놈들아, 니들 그러면 니들 내는 세금으로 니들이 살아가든가. 왜 국민 세금으로 이 썩을 놈들아 이 사무실 주의자고 월급 받아 처먹고 그런 거야. 이 썩을 놈들아. 대한민국의 검찰공화국이라면 이 검사놈들아, 니들만 저기 대구에 가서 살아 이 새끼들아. 에이, 따로 대구에서 살아 이 검사놈들아. 에이 새끼들아, 못된 놈 새끼들, 도둑놈 새끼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아이고 머리야, 머리도 아프고. 하나야, 네 얘기가 내 얘기지? 내 얘기가 네 얘기잖아, 그지? 이런 못된 검사놈들. 대한민국, 대한민국을 아주 검찰공화국으로 만드는 그런 그런 못돼 처먹는 심보를 가진 놈들, 검사놈들 다 없애버려야 돼. 검사놈들 다 없애버려야 돼. 개놈 새끼들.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